메모리, 발닥타를 전송해줘.
그래, 알고 있어. 금방 전송할게. 아이들만은 끌어들이지 마.
뭐? 겟 온! 덤벼라! 내가 상대하겠다, 해골놈들아! 이야! 히야!
도대체 뭐야 이것들은?
저번에 뒤에서도 그랬어. 분명히 이것을 조종하는 놈이 있을 거야. 저기다! 이야!
도저히 쏠 수가 없어. 위험해.
아니, 없어졌어.
어디로 사라진 거야?
일단 후퇴해요. 빨리 돌아와요. 당신들의 싸우는 모습을 컴퓨터로 분석해 조사해본 결과 요괴의 정체가 나타났어요.
도대체 뭐예요, 메모리?
이류존, 더 쉽게 말을 하면은 꿈을 실제화하는 거예요.
꿈이라고?
그래요. 그때 학교에서 누구 잠잤던 자는 없었어요?
아니, 그러고 보니 준이란 소년이...
준? 그 아이에 대해서 자세히 말해봐요.
그 아이는 교통사고로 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 4년 전에. 횡단보도를 건너던 준과 쇼핑을 하고 돌아가던 어머니는 폭주하여 달려온 차로부터 준을 보호하고 자신은 희생이 되었어요. 그것을 눈앞에서 본 준은 큰 충격을 받았겠죠.
분명히 그때의 슬픔이 강력한 사이코 에너지가 되어 몸에 축적되어 지금의 흉측한 요괴는 악몽을 끄집어내서 마을을 혼란 속으로 떨어뜨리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분명해요.
비겁해! 사람의 슬픔을 이용하다니.
해골의 군단이 나타났습니다. 도시경찰이 출동하여 총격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빨리 가서 멈추게 하지 않으면 일반 시민에게도 희생자가 나와요.
좋아, 맡겨둬!
어.
쏴라, 쏴! 놈들을 한 놈도 남기지 마라! 아니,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이놈들은?
춤춰라 춤춰라 인간들아. 나의 꿈속에서 악마와 죽음의 춤을 추어라.
이쯤에서 그만두실까?
음?
꿈은 언젠가 없어지는가?
언제까지 자고 있을 순 없다.
그러면 슬슬 현실의 세계로.
돌려주실까요? 약삭빠른 인간들이군.
저기다!
영, 괜찮아?
그래, 방심했어.
그만해, 나야! 쏘지 마! 셋이 동시에 잡아야 해.
알았어.
좋아, 간다! 지금이다!
이야!
야!
날 뛰지 마라. 이리 와, 가바리.
죽어라, 보국맨!
아, 거미다. 살려줘!
왜 그래, 아니스?
이것이 놈의 술수야. 조심해, 영.
너?
보국맨이여, 나의 세계에서 죽어가고.
영, 아니스!
아니스! 손을 놓지 마라, 아니스! 어! 잭!
빌어먹을 놈의 약점은 날개의 밑뿌리가 좋아! 히야! 히야! 바틀 겟 온!
해냈다!
없어졌다.
그만큼 하면 내가 가르칠 것이 없는데 앞으로 철봉은 준이가 데리고 선생을 해줘야겠어.
그런 말하고 땡땡이 치려고 하던 야가요, 선생님은요. 그래, 그래.
아, 괜찮아. 저 아이에게는 많은 친구가 있으니까. 엄마가 없는 쓸쓸함도 점점 사라져가겠지. 어때, 후르츠? 이래도 우리들 방법에 반대야?
그래, 곧 당신에게도 알 때가 올 거야. 오늘의 승리가 내일의 패배가 된다는 것을.
요괴수인 바게베드스를 쓰러뜨린 보그맨들이지만 아직 안심하고 있을 수는 없다. 다음 요괴의 손이 벌써 가까이 다가오고 있다. 보그맨 최대의 숙적, 다스트 지.